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베이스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프로페셔널 투 재즈 베이스 다크 나이트 finish 모델이 되겠네요. 다크 나이트, 어, 배트맨 색깔이죠. 이 Dark Knight finish는 이제 blue, 예, 약간 좀 진한 blue색에 pearl이 들어가 있는데 burst finish처럼 안쪽으로 갈수록 좀 더 진해지는 이런 burst 계열의 예, finish가 됐죠. 그다음에 Mystic Surf Green, 그 다음에 Miami Blue, 또 뭐가 인기가 있죠? 아, 이거 Dark Knight 아주 굉장히 아주 인기가 있는 색깔입니다. 뭐 재즈 베이스는 뭐 말 그대로 아주 뭐 앞으로 프로페셔널 투 중에서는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는 우리 입시용 연주용 아, 베이스 기타로, 간단히 스펙을 보자면 alder body, maple neck, 메이플 지판, 그 다음에 빈티지 투, 모드 투, 픽업 두 방이 들어가고요. 아, 각 볼륨, 볼륨, 아, 톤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델이죠. 히마스, 아, 빈티지 스타일 bridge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고, 뒷면을 보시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Dark Knight finish가 되어 있고, neck contour 될 quarter sawn maple neck, 펜더, Authentic, 에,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는 명실공히 아주 뭐 최고의 예, 연주용, 입시용 아, 재즈 베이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뭐 비주얼적으로 아주 뭐 약간 좀 이쁜 거 찾으신 분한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메리칸 아, 프로페셔널 투 재즈 베이스 다크 나이트 finish 모델이었습니다.